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친구들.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우리가 보고 듣는 것 이상의 더 깊은 차원에서 우리를 건드리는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는 주변에서 일어나는 신호들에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할 시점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논의할 내용은 여러분의 삶의 새로운 주기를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것을 준비하고 있다고 느낀다면 우리 채널을 후원하는 것을 고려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함께 더 많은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깨달음을 나누기 위해서입니다. 지금은 큰 변화를 맞이하는 순간이며 많은 사람들이 다가오는 변화의 크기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이 다가오고 있으며 그와 함께 우리가 마주할 변화는 단순히 정치적, 사회적, 경제적 변화가 아니라 존재의 더 높은 차원에서 울려 퍼지는 깊은 변화입니다. 우주를 지배하는 힘들이 움직이고 있으며 그와 함께 기대되는 것은 집단적인 깨어남입니다. 이제 잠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이미 인생의 주기가 고유한 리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느낀 적이 있나요? 우리가 보는 계절, 행성들이 그들의 궤도를 돌고 우리의 몸과 마음까지 그 주기에 반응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주는 그 거대함에도 불구하고 항상 움직이고 있습니다. 바로 이 순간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새로운 바람이 우리의 집단적인 운명에 다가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변화에서 정확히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어떤 힘들이 작용하고 있으며 그것들이 미래에 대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우리는 단순한 점성술적 예측이나 미신적인 이야기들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지배하는 우주의 에너지들이 다시 정렬되고 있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외부의 변화만을 멀리에서 바라보지만 그 변화들은 이미 우리 안에서부터 시작되고 있으며 우리는 그것을 위해 준비되고 있습니다. 곧 일어날 드문 현상, 바로 천체의 정렬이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 에너지는 단순히 무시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선택, 행동, 의도들을 형성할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점에서 우리는 이 변화에 대비해야 할 시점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거대한 우주의 힘에 어떻게 맞추어 가고 있나요? 이 전환의 시점에서 우주는 우리에게 더 깊은 자기 성찰을 요구할 것입니다. 다가오는 우주적 에너지는 우리가 우리의 선택, 방향, 그리고 우리가 유지하고 있는 관계들에 대해 다시 평가할 것을 요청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를 위한 계시의 시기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더 이상 필요한 것들이 아닌 오래된 패턴과 결별하는 시기이며 새로운 성장과 진화의 주기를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우주 속의 모든 것과 마찬가지로 이 변화는 자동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단지 수동적으로 그것이 일어나기를 기다릴 수는 없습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의 자각 수준과 우리가 받은 신호에 맞춰 행동하는 능력입니다. 우주는 우리가 따라야 할 속도를 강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변화의 기회를 제공할 뿐이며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일지 거부할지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이 순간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는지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 안에는 단지 여러분의 현실만이 아니라 주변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는 에너지가 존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는 그 우주적 에너지가 그 어느 때보다 강하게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는 전환의 시점에 서 있으며 이 시점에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우리가 가게 될 길이 달라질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정말로 우주와 조화를 이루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우리가 이러한 큰 변화를 맞이할 수 있도록 선택받은 존재가 되는 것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그 답은 우리가 모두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은 우리의 삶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삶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우주는 차별을 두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보내는 의도와 우리가 발산하는 에너지에 반응합니다. 우리는 지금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는 우리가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진화, 우리의 영적 깨어남, 그리고 우리 자신을 초월하는 그 무엇과의 연결입니다. 다가오는 변화는 우리가 능동적인 자세를 취해야만 이루어질 것입니다. 열린 마음과 무엇보다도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따라가는 강한 의지가 요구됩니다. 우주적 힘은 무관심한 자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것과 조화를 이루는 자들과 함께 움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진지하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이 변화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오래된 패턴을 버리고 자신을 이끄는 더 높은 에너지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나요? 만약 그 답이 네라면 여러분은 곧 위대한 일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은 단순히 달력상의 한 날짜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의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며 여러분은 그 일부분이 될 기회를 갖고 있습니다. 이제 잠시 시간을 내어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고 준비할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다가오는 변화는 우리가 전적으로 자신의 목적과 맞춰 나갈 수 있도록 요구할 것입니다.
깊게 숨을 쉬고 마음속에 방해가 되는 생각들을 풀어놓으며 자신을 더 크고 더 의미 있고 더 강력한 삶을 위한 에너지와 연결시켜 보세요. 이제 우리는 이 여정의 중요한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우리가 언급한 변화들이 형태를 갖추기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우주는 모든 차원과 신비로움으로 매우 정확하게 작용하고 있으며 우리가 그것을 완전히 이해하는 것은 종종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일어날 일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는 우주적 정렬의 결과입니다. 이 현상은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하며 이 새로운 시대를 의식과 목적을 가지고 받아들일 준비가 된 사람들에게 주어진 기회입니다. 앞으로 몇 달 동안 우주의 에너지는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그것을 조금씩 느끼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이상한 우연의 일치나 설명할 수 없는 행동 변화 또는 이전에 혼란스러웠던 문제에 대해 새로운 이해가 생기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것들은 이미 우주적 정렬이 움직이고 있음을 알려주는 첫 번째 신호입니다. 이는 더 큰 변화를 위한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이 정렬은 더 강렬한 에너지의 물결을 가져올 것이며 그것에 열려있는 모든 사람들의 진화를 가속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매 걸음마다 우주는 우리의 의식을 확장시키고 삶과 그 안에서 우리의 역할에 대한 더 넓은 시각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진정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우리의 의식 속에서요. 새로운 의식을 갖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사회, 문화, 심지어 우리의 마음이 강요한 한계를 넘어서는 능력을 갖추는 것입니다. 우리가 물리적인 존재 그 이상이라는 사실을 이해하고 우리의 본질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더 큰 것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 우주적 정렬은 단지 외부 환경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누구인지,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인식을 근본적으로 바꿀 것입니다. 이 과정의 핵심에는 집단적인 깨어남이 있으며 이는 우리에게 더 명확하고 진실된 방식으로 행동하라고 요구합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자동적으로 살아왔고 미리 정해진 패턴을 따르며 우리 존재의 진정한 목적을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우주가 다시 정렬됨에 따라 우리는 새로운 현실로 깨어나야 합니다. 여기서 자유의지는 더 강력해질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점에서 내리는 선택은 우리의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높은 에너지 주파수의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변화는 외부에서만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내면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 새로운 에너지의 물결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 사람들에게는 깊은 깨어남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를 제한했던 오래된 신념과 사고의 패턴은 도전받고 녹아 없어지며 새로운 세상에 대한 인식이 열릴 것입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공기 속에서 무언가 다른 느낌을 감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더 강렬하면서도 동시에 더 평화로운 진동처럼 느껴집니다. 마치 세상이 더 진실되고 진정한 무언가를 요구하는 듯한 느낌입니다. 그러나 이 우주적 정렬이 즉각적으로 나타나는 것은 아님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은 시간과 인내, 그리고 무엇보다 헌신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작용하는 힘들은 급하게 또는 강제로 변할 수 없습니다. 그것들은 고유한 리듬을 따르며 우리는 그 리듬에 맞춰 조정해야 합니다. 이 길은 모두에게 동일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각자는 이 거대한 우주적 계획 안에서 독특한 임무와 역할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것은 이 정렬을 경험할 준비가 된 사람들은 그들의 목적에 대한 더 명확한 비전과 존재를 지배하는 힘들과의 더 강한 연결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러나 어떤 깊은 변화의 과정에서든 불편함은 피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오래된 습관, 아이디어, 행동을 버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변화에 대한 두려움은 장애물이 될 수 있지만 그 두려움은 단지 마음이 만들어낸 환상일 뿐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진정한 자유는 우리가 우리를 제한하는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만 얻을 수 있습니다. 좋은 소식은 이 우주적 정렬이 또한 큰 치유의 기회를 가져올 것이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지고 있었던 신체적, 정서적 상처들이 치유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우주는 끊임없이 움직이며 우리가 잃거나 손상된 모든 것을 새롭게 하고 회복시킬 기회를 제공합니다. 과거가 아무리 어려웠던 시간이었더라도 이 변화의 순간은 우리가 더 이상 필요 없는 것을 놓아줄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물론 이 전환이 쉽지 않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길을 따라 도전이 있을 것이고 여러분은 불확실하고 혼란스러운 순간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이 과정의 일부이며 여러분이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중요한 것은 장애물에 맞서 싸울 준비가 되어 있고 신뢰와 용기로 그 여정을 계속할 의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주적 정렬은 항상 존재하며 일이 어두워 보일 때도 여러분을 인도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중요한 순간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첫 번째 단계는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자신을 마음과 생각을 가꾸는 것입니다. 새로운 가능성에 마음을 열고 우주가 보내는 메시지를 듣고 주변에 흐르는 긍정적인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지금은 여러분의 삶을 재평가하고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것을 놓아주며 다가올 것에 대한 준비를 하는 시점입니다.
하지만 준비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주가 관대하긴 하지만 우리를 성장시키고 발전시키기 위해 도전도 제시합니다. 우리가 준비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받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역할은 우주적 에너지와 삶의 흐름에 맞춰 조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길을 따를 준비가 되어 있다면 곧 여러분의 삶에서 깊은 변화가 일어날 것이며 이천이십오 년 삼월의 우주적 정렬이 실체로 다가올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우주적 정렬과 그것이 우리 주변의 에너지를 어떻게 형성하고 있는지에 대해 논의했으므로 이 변화의 주기를 넘기기 위해 무엇이 중요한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우리의 내면 변화입니다. 우주적 에너지가 새로운 단계로 정렬되고 있지만 이 기간을 어떻게 헤쳐나갈지에 대한 진정한 열쇠는 우리가 진화의 초대에 어떻게 응답할지에 달려 있습니다. 변화의 과정은 불가피한 불편함을 동반합니다. 그리고 이 불편함은 우리가 직면하는 가장 큰 장애물 중 하나입니다. 우주는 아무리 관대하더라도 변화를 부드럽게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와 반대로 변화는 종종 우리의 한계를 넘어 우리를 밀어내고 우리가 스스로의 가장 어두운 부분을 바라보도록 도전하는 압도적인 힘으로 다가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것은 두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 불편함 속에 가장 큰 성장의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새로운 주기로 접어들 때 우리는 오래된 패턴을 벗겨내는 과정을 겪습니다. 이 과정은 고통스러울 수 있으며 우리 안에 깊이 뿌리 내린 일부를 놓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두려움, 제한적인 신념, 독성이 있는 관계, 또는 이제 더 이상 우리의 진정한 본질과 일치하지 않는 성격의 측면들을 놓아야 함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매우 중요한 것은 많은 사람들이 이 변화를 저항하고 통제되고 있다고 느끼는 편안한 영역에 머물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주적 변화는 우리의 편안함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것을 놓아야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깊은 변화를 요구하는 초대입니다. 변화에 대한 두려움은 자연스러운 것이지만 그것을 이해하는 것이 우리가 그것을 넘어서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변화에 대한 저항은 고통을 연장시키고 수용은 내면의 갱신을 가져옵니다. 불편함은 아무리 고통스러워 보이더라도 우리가 삶에서 재구성되고 있음을 나타내는 신호입니다. 과거를 놓아주는 아픔은 진화의 과정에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것을 얻기 위해서는 오래된 것이 사라져야 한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그것이 어려운 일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것이 바로 나아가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제 앞에 놓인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바로 내면의 변화입니다.
우리는 이를 어떻게 준비하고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이를 받아들일까요? 열쇠는 의식과 자기 반성의 실천에 있습니다. 이 우주적 변화의 기간 동안 우주는 우리에게 더 많은 주의와 관심으로 자신을 바라보라고 초대합니다. 우리의 반응, 두려움, 욕망에 대해 더 깊이 관찰하고 그 모든 것에 대해 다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우리가 진화의 과정에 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에게 정직해지는 것입니다. 변화는 우리가 깊이 자신을 들여다볼 준비가 되어 있을 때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지나간 것에 집착한다면 우주는 새로운 것을 우리에게 제공할 수 없습니다. 진정한 변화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것들과 결별할 때 발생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여정에서 이미 그 역할을 다한 것들과의 결별입니다. 바로 이 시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 과정의 아름다움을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불편함은 일시적이지만 그것이 가져오는 변화는 영원합니다. 우리가 이 내면의 정화를 통과할 때 우리는 더 가벼워지고 더 의식적으로 변하며 다가올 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됩니다. 과거에 우리 선택을 지배했던 두려움과 불안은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하지 않으며 우리는 우주의 에너지와 더 유연하고 조화롭게 맞춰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앞서 언급했듯이 이 변화는 직선적이지 않습니다. 단순한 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의심, 질문, 때로는 낙담의 순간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중요한 점은 이러한 감정들이 바로 과정의 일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완벽해야 한다고 시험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성장해야 한다고 시험을 받는 것입니다. 만약 약함이나 의심의 순간을 마주한다면 그것은 여러분 안에서 무언가가 작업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저항하기보다는 그 감정을 느끼고 처리하세요. 그 감정들이 바로 여러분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필요한 힘을 줄 수 있는 촉매제가 될 것입니다. 이 불편함을 다루는 방법 중 하나는 자기 수용과 자비의 실천을 기르는 것입니다. 이 변화의 기간 동안 자신에게 친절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완벽하지 않다고 비판하기보다는 자신의 불완전함을 받아들이고 그것이 더 큰 것으로 변화되기 위한 과정임을 이해하세요. 우주는 완벽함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존재하는 것이며 변화를 받아들이고 실수에서 배우기를 요구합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이 시점에서 명상, 내성, 침묵과의 연결의 힘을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외부에서 일어나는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침묵은 우리의 내면 에너지를 우주의 힘과 맞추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명상과 내적 침묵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목소리를 듣고 더 중요한 것은 우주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습니다.
침묵과의 연결은 변화의 과정이 더 부드럽고 깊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 삼월이 다가올 때 우주적 힘들이 우리를 우리의 한계를 넘어설 수 있도록 도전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러나 그 힘들은 또한 우리가 재생되고 변화하며 상상할 수 없었던 방식으로 우주의 흐름과 맞춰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변화는 불가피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두려움으로 받아들일지 아니면 신뢰로 받아들일지는 전적으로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우주적 주기의 정점에 다가가고 있으며 이것이 우리에게 진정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인간으로서 진화의 여정을 걷고 있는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은 단순한 날짜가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의식의 시대를 여는 이정표이며 새로운 삶의 패러다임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 사람들에게 주어진 특별한 기회입니다. 우리는 이 새로운 시대에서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는 어떻게 그에 대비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우리가 이해하는 것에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습니다. 우주는 그 거대함과 신비로움 속에서 끊임없이 영적 성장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변화들은 단지 외부적인 것이 아니라 내면적인 변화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우리의 인식을 확장하고 더 높은 진동과 연결되며 삶의 방식, 사고방식, 그리고 세상에서 행동하는 방식을 재구성하도록 초대합니다. 진정한 변화는 우리가 자신의 영성을 더 잘 이해하고 우주에서 우리의 위치를 깨닫게 될 때 일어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정렬될 에너지는 단지 도전이나 어려움만 가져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가능성의 문을 열어주고 삶을 보는 새로운 방식과 우주와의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에너지장은 확장되며 우리 각자 안에 존재하는 신성한 본질과 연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러나 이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을 방해하는 제한적인 신념을 버릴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우리의 잠재력에 한계가 있다고 믿도록 조건화되어 왔습니다. 우리는 제한된 틀 안에서 살아가야 하며 삶은 외부의 상황에 의해 제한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새로운 주기에서 우주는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라고 도전합니다. 우리가 아는 것을 넘어 눈으로 볼 수 없고 마음으로 이해할 수 없는 더 큰 무언가를 믿으라고 초대하는 것입니다. 영적 여정은 직선적인 것이 아니라 자아 발견과 상위 힘들과의 정렬을 향한 지속적인 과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는 모든 이가 새로운 영적 각성의 초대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깊은 연결의 시점이며 여러분은 우주의 에너지와 더 의식적이고 의도적으로 일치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것입니다. 변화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안에서 시작됩니다.
내면의 변화에 마음을 열면 자연스럽게 우주의 에너지와 일치하게 됩니다. 중요한 점은 진정한 영적 진화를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그 길이 쉽지 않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내면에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진정한 상승은 노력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변화는 우리가 피하고 싶어하는 자아의 일부와 마주하는 것을 요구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더 이상 우리의 영혼과 맞지 않는 오래된 습관, 생각, 행동을 버리도록 요구합니다. 이것은 정화 작업이며 우리가 더 높은 자아로 거듭나기 위해 필요한 과정입니다. 좋은 소식은 영적 각성을 준비하면서 우주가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등장할 우주적 에너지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것을 놓고 여러분의 성장을 위해 본질적인 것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것은 다시 태어날 수 있는 드문 기회이며 오래된 자아를 버리고 더 빛나는 자아를 받아들일 수 있는 순간입니다. 여러분은 더 풍요롭고 더 의식적이며 더 연결된 삶을 살도록 초대받고 있습니다. 이 변화의 아름다움은 그것이 단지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집단적인 것이라는 점입니다. 각자가 진정한 본질로 깨어날 때 집단 에너지가 강화되고 그것은 전 세계에 빛의 진동을 퍼뜨립니다. 여러분이 세상에 미치는 영향은 직접적이고 즉각적입니다. 여러분이 변화하면 주변 세계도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다가오는 새로운 주기를 맞이할 준비를 어떻게 할 수 있을지 되돌아봅시다. 그 열쇠는 지속적인 마음 챙김과 자기 관찰의 실천에 있습니다. 매 순간에 존재하세요. 자연 속에서, 일상적인 상호작용 속에서 또는 깊은 침묵을 통해 주변 에너지를 느끼세요. 우주는 항상 우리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지만 그것을 인식하는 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또한 지금은 단념의 실천을 할 수 있는 완벽한 시점입니다. 단념은 사물이나 사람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이 여러분을 정의한다고 믿는 생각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진정한 자유는 외부의 구속에서 벗어나 변하지 않고 영원한 내면의 본질과 연결될 때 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더 가볍고 더 유연하며 더 지혜롭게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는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올 것입니다. 우주는 여러분에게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갈 기회를 줄 수 있습니다. 고정된 것처럼 보였던 삶에서 뭔가 변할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우주의 에너지는 여러분의 편에 있지만 그것을 어떻게 활용할지는 여러분이 성장하고 확장하며 우주와 더 깊게 연결되려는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제안드리고 싶은 것은 간단하지만 강력합니다. 다가올 것에 마음을 여세요. 도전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으세요? 하지만 동시에 이 변화의 여정에서 성장과 변형의 놀라운 기회들을 받아들일 준비도 하세요.
우주와 조화를 이루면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의식하세요. 여러분이 세상에서 보고자 하는 변화를 직접 이루세요. 개인적이고 영적인 진화를 받아들이면 자동적으로 집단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데 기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명심하세요. 영적 각성이야말로 더 풍요롭고 더 행복하며 보편적인 진리와 더 깊이 연결된 삶의 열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은 새로운 시대의 시작입니다. 믿음과 용기, 무엇보다 열린 마음으로 이 시대에 대비하세요. 우주는 이 변화를 위한 여정에서 여러분을 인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는 이제 이 반성의 여정을 마무리하며 그 어느 때보다도 큰 변화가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분명히 인식하고 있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은 단지 시간의 이정표가 아니라 우주의 에너지와 일치한 이들이 깊은 각성을 경험할 기회를 가지게 될 우주적 전환의 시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이 과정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용기, 헌신, 그리고 내면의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필요합니다. 이 중요한 변화의 순간에 저는 우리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 희망과 격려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다가오는 변화는 축복이지만 또한 도전이기도 합니다. 필요한 작업을 수행하고 오래된 것을 놓아주고 새로운 것에 마음을 여는 이들에게는 미래가 가능성과 성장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우주는 여러분의 진정한 본질과 진정한 사명으로 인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이 과정을 믿고 다가올 기회에 주의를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여기까지 함께 하셨다면 오늘 우리가 논의한 내용에 대해 깊이 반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가오는 우주적 정렬은 여러분의 역사를 새로 쓸 기회이며 꿈을 갱신하고 자신과 세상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얻을 수 있는 순간입니다. 지금은 우주와 일치하는 선택을 하고 변화를 받아들이며 믿음과 신뢰로 앞으로 나아갈 때입니다. 이 영상을 다른 사람들이 필요로 할 수 있는 메시지로 공유해 주세요. 아직 우리 채널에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이 기회를 통해 구독하고 저희가 준비한 모든 콘텐츠를 받아보세요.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참여는 이 변화를 위한 에너지가 계속 확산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초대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주가 여러분에게 제공하는 기회를 받아들이세요. 열린 마음과 준비된 마음으로 이 새로운 주기를 맞이하세요. 진정한 변화는 우리 내면에서 시작되며 우리가 우주의 흐름에 맞추면 가능성은 무한해집니다. 절대 잊지 마세요.
여러분은 자신의 여정을 이끌어가는 주인공이며 우주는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더 많은 지식과 반성을 추구하는 여정을 계속하길 바랍니다. 화면에 나타날 관련 영상을 확인하시고 함께 이 여정을 계속 이어나가세요. 우주가 제공하는 신비를 더 깊이 탐구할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언제나 기억하세요, 사랑하는 친구들. 다가오는 것은 위대하며 여러분은 이 변화를 완전히 경험할 수 있는 모든 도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장, 진화, 그리고 각성의 길을 따를 용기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우주의 경이로움과 그것이 제공하는 기회들을 계속 탐구합시다. 이 여정의 모든 순간마다 긍정적인 에너지와 영적 각성이 여러분과 함께하길 바랍니다.